선교적 자세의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하는 이런 내용을 한 가지 좀 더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지난 주에도 제가 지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 안식교단 성도들이 교제를 놓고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어떤 그런 기도 중에 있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우리 그 송혜실아 목사님 같이 이렇게 갔다 만나고, 이렇게 우리 이번에 그 여름 집회 때 참석을 한 성도가 해가지고 송혜실아 같이 이렇게 만남을 요청해서 갔다 왔는데, 근데 이 성도들은 참 이렇게 겸손한 것 같더라고요. 예. 이 신천지랑 이런 사람들 만나면 막 가르치려 하고 막 너네 뭐 멸망한 <laughs> 신앙을 가지고 있다 막 이렇게 하고 거기서 나는 뭐 좀 막 이러는데, 이 친구들은 우리하고 교제를 해줘서 고맙다. 어떤 그런 입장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하고 조금 뭔가 이렇게 교리적으로 다른 부분 좀 있지만 딱 끊기도 그렇고, 하나님 이들과의 그 신앙적인 교제를 어떻게 주님 안에서 주님 앞에 이끌어야 됩니까? 이런 고민의 묵상들을 오랫동안 좀 이렇게 한 몇 주간 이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그 부분들에 좀 이렇게 나눠보고 싶습니다. 기도 중에 좀 이렇게 정립했던 생각들을 좀 이렇게 나눠보고 싶은데, 즉 우리와 다른 조금씩 다른 입장을 가지고 있는 이들과 어떻게 상대하고 어떻게 함께 이렇게 교제를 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인 거예요. 예. 근데 지난주에 이렇게 좀 기도하는 것 가운데 하나님이 좀 이렇게 지혜를 주신 부분이 있어서 좀 이렇게 나눠보고 싶습니다. 뭐 지난번에도 좀 이렇게 나눴지만은 저는 이렇게 신앙인들과 다른 신앙인들하고 좀 다른 신앙적인 그 시각들을 가진 분들하고 좀 이렇게 종종 만나게 돼요. 종종 마주하게 됩니다. 지난주에는 아까도 앞에서 이야기했지만은 이게 주말에 이 희망클럽이라고 탈북민 그 단체, 사회단체인데, 우리 한형영 집사님이 이렇게 좀 회장으로 이렇게 모임을 꾸려가는 단체인데, 거기서 금토 1박 2일 동안 요청해서 참가해서 가서 이렇게 참가를 했습니다. 근데 딱 보니까 목회자가 인도하는 모임이 아닌 평신도가 인도하는 그냥 신앙 모임이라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목회자가 인도하는 모임이 아닌 평신도가 인도하는 신앙 모임이라는 거예요. 근데 좀 이렇게 그 목회자가 이렇게 뭔가 모임을 하면 그 안에 뭐 목회의 어떤 교회의 어떤 이 문화나 이런 것들이 탁 틀이 잡히잖아요. 근데 평신도가 좀 그런 인도하다 보니까 그리고 좀 또 열린 입장에서 조금 더 이렇게 그 교회를 이렇게 접하게 하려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이렇게 그 세상적인 어떤 그런 것들도 좀 많이 이렇게 뭐 술도 좀 같이 마시고 <laughs> 사람들하고 같이 마시고 하는 어떤 그런 것도 이렇게 허용하고 온 밤도 같이 앉아서 이야기하고 또 그런 이야기도 좀 하는 모습을 좀 보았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 좀 보니까 또 불편한 모습들도 이렇게 제가 별로 좀 좋아하지 않는 어떤 그런 불편한 모습들도 좀 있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이게 애터미 어떤 저기 좀 이렇게 애터미에서 활동하는 어떤 이게 그 중진 어떤 그런 이 스텝도 와서 이렇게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았어요. 예. 그리고 뭐 그곳에 같이 앉아서 뭐 또 사람들끼리 앉아서 술도 마시고 이러더라고요. 그러나 일반 다른 사회 탈북민 모임보다는 확실히 건전한 모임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일반 다른 탈북민 모임들은 그냥 뭐서 이렇게 먹고 술 마시고 게임하고 그다음 무슨 무슨 오락하고 무슨 쓸데없는 이야기하고 그러다가 그냥 선물 그냥 이렇게 후 하나씩 나눠 가지고 그렇게 하고 훌 가버리거든. 근데 그냥 먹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앉아서 이렇게 자기 그 이 뭔가 이 정착, 이 어떤 그런 고충, 그런 하나님에 대한 어떤 그런 이야기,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나누면서 그래서 참 그래도 괜찮은 모임이다. 그래서 좀 격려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나 이 교회적 교계의 목회자가 바라보기에는 좀 이렇게 평신도가 뭔가 이렇게 인도하는 어떤 그런 모임이다. 이게 좀 이상하게 좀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죠. 교계가 바라봤을 때는. 근데 우리가 저희가 이렇게 그 탈북민 목회자 모임에 가도, 다 이게 초교파적이기 때문에 뭐 감신, 장신, 총신, 뭐 한신, 뭐 성결, 다양한 신학들이 그 신학적인 주장도 또 다 다양하고, 어쨌든 저도 이게 그 탈북민 목회자 연합회 회장을 좀 해보면서 어쨌든 두 가지 어떤 주제를 꺼내지 않으면 몸이 평안해요. 어떤 주제인가 하면 첫째는 이게 신학적 논쟁이에요. 칼빈이 어떻다, 뭐 칼바르트가 어떻다, 뭐 이런 신학적 논쟁을 꺼내면 복잡해져요. 그렇게 하고 이 정치적인 대화 이런 것들 두 개를 꺼내지 않으면 이게 상당히 좀 하기 애매해요. 근데 그런 것들을 탁 꺼내면 이런 주제를 꺼내면 완전히 뭐 열띠게 완전히 뭐 의가 상할 정도로 막 그렇게 나가거든요. 근데 어째 그런 가운데 신학도 서로 다른 어떤 그런 사람들과 만나는 어떤 현실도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또 그리고 제가 함께 교제했던 어떤 한 지체는 이게 Messianic Jew, 예, Messianic Jew에서 그쪽 공동체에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던 그런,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 지체하고도 참 오랫동안 교제를 하면서 참 많은 시간을 들여서 바른 신앙 어떤 그런 이 시각을 가지게 하게 하도록 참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또 이렇게 제 7일 안식교단 성도들을 또 이렇게 만나서 또 하나님 또 교제를 하게 하고, 참 이렇게 우리하고 좀 신앙적으로 좀 다른 어떤 그런 입장에 있는 사람들 참 만나게 한다는 생각. 근데 뭐 이런 정도까지는 그래도 나름 그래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대해서 아주 이렇게 명확한 노선을 가지고 있지만은 조금씩 이 신약적 입장이 다른 어떤 그런 이 무리들인 거예요. 근데 심지어 이단들도 많죠. 예, 이단들까지 정말 저는 솔직히 그 아파하면서 진리를 세우려고 그들 가운데 진리를 세우려고 그런 이단에 빠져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노력을 했던 것들이 상당히 적지 않은 시간들을 쏟기도 했어요. 뭐 신천지, 뭐 여호와의 증인, 그런 사람들 있었고, 뭐 이단 뭐 이런 사람들뿐인가요? 특히 우리 탈북민들은 이게 하나님의 교회도 많이 가고요, 통일교회도 많이 가요. 통일교회도 많이 가요. 예, 통일교회도 많이 가요. 그런데 확 모이면 아마 우리 통일 캠프 할 때도 아마 통일교회에 있는 왔던 사람들도 왔었을 것 같고, 아마 신천지에서 뭐 다니던 사람들도 왔었을 것 같고, 그래서 뭐 그 우리 그런 캠프를 할 때마다 이 그 스태프 모임에서 스태프들에게 그 조별 안에서 그런 신앙들을 잘 체크해야 된다. 그런 것들을 이렇게 주의를 주고 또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이 그 방향도 제시하면서 같이 가기는 했는데, 어쨌든 우리가 참 다양한 우리하고 다른 어떤 신앙적인 시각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많이 만나게 된다. 근데 이런 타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들과 복음의 교제를 하는 것이 나쁜가? 하는 거예요. 나쁜가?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바르지 않는, 무엇이 바른 관점인가 하는 점에서 본다면, 여러분, 우리 건강한 교회라고 우리가 이 한국교회에서 인정하는 교회 안에서도 그런 집단 안에서도 구원이 진리에서 벗어나서 걸어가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요즘에 가장 핫하게 이렇게 떠오르는, 뭐 요즘에 뿐 아니라 계속 역사적으로 종교다원주의, WCC, 뭐 WEA 이런 것도 얼마나 밖에서 많은 이야기들을 해요. 우리 뭐 김인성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이 WCC와 이런 뭐 WEA 이런 쪽에 너무 이렇게 그 환멸을 느껴가지고 교단에서 탈퇴해서 뭐 어느 군소교단에까지 가겠다고 이런, 여러분 공식적으로 인가를 해주는 어떤 그런 교회라는 지붕 뭐 안에서도 배교 현상, 뭐 무엇이 그러고 무엇이 바른가, 똥 묻은 개가 무슨 묻은 개를 뭐 흉한다, 이런 누가 누구를 이렇게 말하라 이런 어떤 상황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좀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우리가 어떤 현상을 나타내는 현상을 놓고도 있잖아요. 건강한 교회라고 하는 사람들도 교회들도 해석이 다양해요. 그리고 코로나라는 현상을 하나 놓고 보고도 얼마나 다양한 입장이 많아요. 우리는 뭐 코로나에 대해서 아주 강경하게 이렇게 대응했지만은 코로나에 대해서 순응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하는 셈, 아니면 코로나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거는 교회에 대한 핍박이다, 아니면 이런 뭐 코로나 왔을 때 교회가 뭐 세상 사람들 뭐 몸이 돼야 된다. 무슨 해석이 맞아요? 어느 해석이 맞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가 이렇게 판단하고 정죄하고 참 복잡해요. 세상에 나가려면 복잡해요. 그러나 그 복잡한 것 가운데서도 우리의 철저한 확실한 진리관을 확실하게 정립하고 그 정립한 관 가운데서 세상에 나가서 부딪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 선교회 요 게시판에 우리 선교회 사역도를 쫙 써놨잖아요. 거기다가 신앙 정신, 하도 내가 이런 것들을 많이 겪어보니까 우리 어떤 신앙의 정신관을 좀 정립을 해야 되겠다. 우리는 어떤 신앙의 본질적인 것들을 추구하는 단체인가. 하도 다양하게 신앙의 다양한 색깔이 많으니까. 그래서 정립을 저렇게 해놨어요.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내가 그걸 좀 다시 읽어드리면, 그 신앙의 정신을 정리해놨는데, 우리는 미국 교회가 20세기 초에 자유주의 신학의 물결들을 배격하면서 1910년과 1916년에 2차에 걸쳐서 미국 장로교회 총회가 결정한 내용이 있어요. 20세기 초에. 미국 교회는 그때 당시 엄청난 자유주의 신학이 막 물들었거든요. 근데 이 자유주의 신학이 이렇게 그 활성화되게 된 어떤 배경은 중세 유럽은 이 그 신국이었잖아요.
예, 완전한 이게 그 중세 캐톨릭의 어떤 그런 중심으로 해서 아주 강력한 신학, 예, 하나님의 통치, 그걸 주장했거든. 근데 중세에 뭐가 일어나요? 이성이 발달되죠. 이성이 발달되면서 이게 인본주의가 이렇게 세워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인문주의가 막 활달해지면서 그것들이 싹트기 터졌는데, 싹트기는 그 유럽에서 싹트게 됐지만은, 그렇지만 이 그 교회가 너무나도 이 그 신론이 강했기 때문에 그걸 눌렀어요. 그런데 이 아메리카 대륙이, 신대륙이 발달되면서 그게 유럽에 있는 그 많은 나라들 그 신학 그 이주하면서 그 유럽에 그 눌렸던 그 신학의 어떤 그런 것들이 이성에 대한 이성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 해석하려던 그런 것들이 이 미국 아주 완전히 이 자유신학의 꽃을 피우는 미국 교회의 사를 보면 그런 어떤 환경이 돼요. 그러니까 이 그 20세기 초에 이 완전히 이게 난무한 거예요. 성경을 막 들이 찢어 갉아놓고. 그래서 미국 장로교회가 1910년하고 1916년에 총회를 열어서 결정한 게 있어요. 예. 그때 장로교회는 몇 가지를 공통적으로 고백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내세웠어요. 성경, 첫째 뭔가 성경 무오. 성경은 무오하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 그리스도가 동정녀에서 탄생했다는 그걸 부정해버리면 그리스도는 구원자가 아니거든. 한낱 인간이거든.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 그리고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 인간의 죄를 위해서 죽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육체의 부활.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이적. 이 본질, 이게 성경에서도 이게 본질적으로 필수적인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 본질적이고 필수적인 5개의 교리를 정리를 하면서 이것을 고백한다면 복음주의적인 계열로 받아들였어요. 복음주의적인 계열로. 그리고 그 외에는 다 이 복음주의가 아니다. 자유주의 신학, 이게 그렇게 딱 이렇게 했어요. 우리도 이 범람하는 이 자유주의 신학의 무대 가운데, 이 가치관의 세계관의 무대 가운데 이 미국 장로교회가 고백했던 20세기 초에 고백했던 이 기본 그리스도의 이 기독교의 기본 5가지 진리에다가 여기에다가 우리 성령의 구원 사역의 기본 정신, 우리는 여기다 더 이거 하나 더 추구해서 이것을 하나 더 첨부해가지고 이 정신을 공유하는, 같이 고백하는 신앙인 교회 단체들하고 선교단체가 연합할 수 있다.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인정한다면, 이 부분을 한다면, 자, 이런 자기 어떤 기본 틀을 가지고 신앙의 기본적인 구원관의 어떤 틀을 가지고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 다른 신앙들을 만나야 된다는 거죠. 이게 할렐루야. 자, 그리고 한 가지 좀 더 정립을 해보고 싶은 부분은 뭔가 하면, 예. 여러분, 교회 목회 현장하고 선교 현장의 성격은, 목회 현장하고 선교 현장의 성격은 비슷하지만은 좀 다른 성격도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비슷하지만은 좀 다른 성격도 가지고 선교 현장이라는 거는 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그 해외 선교 나가서 한다는 그런 걸 선교 현장이라고 하지만, 뭐 국내 선교, 이런 선교라는 어떤 타이틀을 달긴 하지만 선교하고 목회는 조금 같은 영역이 또 있지만 비슷한 영역도 좀 다른 성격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뭐 다른 이야기도 많이 할 수 있지만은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그 정리하는 어떤 차이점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여러분, 교회 목회 현장의 특성은 교회 사역이라는 것은 밖에 있는 사람을 있잖아요. 전도를 해가지고 데려다가 교회의 문화, 교회의 교리, 뭐 편하게 말하면 그런 거죠. 그런 걸 입히는 거예요, 그냥. 교회 목회라는 건 그래요. 뭐 물론 다른 면으로도 다양하게 설명할 수 있지만은 그냥 단순하게 표현하면 그래요. 교회라는 것은 교회라는 똘똘 뭉친 어떤 문화 가운데 그런 어떤 이 지붕 가운데 다른 데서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전도에다가 요 문화를 입히는 거예요. 여기 교회 공동체의 어떤 이렇게 일반적인 겉에서 보는 어떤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선교 현장의 특징은 그렇지 않아요. 선교 현장은 이렇게 뭐 교회라는 어떤 그런 문화 가운데 이게 다른 사람을 데려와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이 교회라는 문화하고 완전히 딴판인 다양한 어떤 이 신앙, 가치관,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세계에 들어가서 교회라는 복음의 생명에 대해서 논하는 거예요. 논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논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는 수많은 논리들을 가서 부딪혀야 돼요. 수많은 논리들을, 수많은 세계관들하고 다 부딪혀야 돼요. 그게 가장 성경에서 극렬하게 표현됐던 그 성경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울이 이방인 전도에서 가장 강력하게 논쟁했던 것은 아덴에서의 전도였어요. 여러분, 그것은 온갖 우상, 하도 우상이 많아가지고 아덴은 사람보다 우상이 많다. <laughs> 그럴 정도로. 그래서 어떤 바울이 말하자면 어떤 이렇게 이름 모를 한 신이라는 어떤 그런 제단도 있다. <laughs> 그렇게 우상들이 다. 여러분, 일본에 가면 1억 개 이상의 우상들이 있대요. <laughs> 1억 개 이상. 네.
여러분, 그 우상의 단지에 가서 또 그리고 당시 아덴은 최고의 인본주의적인 철학사조가 가장 지식이 발달된 어떤 그런 곳이었어요. 그런데 가서 그리스도의 본질을 가지고 <laughs> 이게 논쟁을 했어요. 여러분, 밖에 나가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한번 부딪혀봐야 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부딪혀봐야 돼. 그게 진짜 이게 내가 진짜 생명이 있는 게 맞는가 아닌가 하는 것들이 이렇게 증명이 돼요. 온실 안에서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뭐 야채나 채소가 튼튼하게 자라는 것 같죠. 볼 때는 뭐 튼튼해. 너 진짜 건강한 신앙이야. 근데 탁 온실이 확 벗겨나고서 바람 씌듯 바로 죽어버려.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이 교회 안에서만 머물러 있는다면 이게 진짜인지 한번 겪어봐야 돼요. 그 고린도전서에 있잖아요. 후서인가? 이렇게 한번 강력이 올 건데 네가 무엇으로 건축했는지 한번 시험할 날이 올 거다. 뭐 지푸라기를 졌으면 다 은으로 지었는지 나무로 지었는지 금으로 지었는지 그 공력이 불을 발할 때가 올 텐데 그때 네가 진짜 붙들고 있는 게 진짜인가 하는 게 증명이 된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밖에 나가서 그 선교 현장에 나가서 한다면 여기는 말로가 아니라 있잖아요. 아, 예수 그리스도의 교리는 이렇습니다. 예, 부활을 하셨고 십자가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으셨고 부활하셔서 3일 죽으셨습니다. 이런 지식을 가지고는 안 돼요. 근데 그게 있잖아요. 영적인 실체가 돼서 나타나야 돼요. 그런데 가서는 진짜 이거는 영적인 능력 대결이 일어나야 되거든요. 능력, 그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 850명하고 1대1로 붙었던 것처럼 그 대결이 일어나야 돼요. 거기서. 대결에서 이겨야지 그 영혼이 건져지거든요. 영혼이 그 안에서 건져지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선교회가 교회가 아니다 보니까 집회들, 뭐 학교들 뭐 이렇게 하는 게 뭐 알아서 학생들을 초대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다양한 타 신앙의 어떤 그런 관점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접하게 돼요. 많이 오게 되니까 그 사람들 계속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 선교의 특성이 그래요. 우리가 뭐 특별히 뭐 그런 사람들 만나서 이렇게 하는, 하나님 찾아오게 하는 사람들 어떻게 만나서 대화를 해야지. 구원의 진리에 대해서 뭔가 나눠야지. 이게 교회 목회 현장하고 선교회 목회, 선교회 사역 현장의 특성의 차이라는 걸 이해를 해야 돼요. 너는 저기 저쪽 또 한 데가 서 있냐 이런 관점이 아니라 진리에 대해서 우리가 부딪혀내는 이런 관점이 세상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선교 현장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다른 신학, 다른 신앙, 또 혹시 그것이 뭐 타종교라도, 혹시 그것이 이단들이 할지라도, 그것도 넘어서 종교 차원을 넘어서 국가, 사회 속에 들어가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드러내는 것. 이게 선교 현장적인 마인드로 걸어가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나중에 통일 선교를 북한에 가도 있잖아요. 이런 선교 현장의 마인드로 가, 이 타문화에 가서 하는 거예요. 북한 사람들은 우리 그 한국에서 교회에서 온다면 다 이게 선교사 하면 이렇게 도적, 청강수를 그 북한의 그 교과서에 쓰던 어린아이를 사과를 훔쳤다고 해서 이마에다 청강수로 도적을 하고 썼던 그 이 악마, 이런 이미지가 탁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나가서 이렇게 그 부딪혀 부단히 교회 안에 내가 여기가 좋사오니 뭐 어찌저쩌니, 야, 이거는 진짜 여러분, 이건 생명이 넘치는 그런 게 아니에요. 나가서 생명 흘러나 선교적인 마인드로 걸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다가오는 영혼들, 단체들, 지체들, 뭐 내가 봤을 때 잠자를 필요 없어요. 잠자를 뭐 이게 우물쭈물 할 필요 없어요. 가서 우리들이 어떤 주장하는 자세로, 이 사도 바울은 주장하는 자세로 말고 사랑과 온유함과 구원과 하는 그런 자세로 하라고 했잖아요. 그런 자세로 진정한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그들과 같이 논하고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결국 여러분, 사망에서 구원을 내는 것은 하나님의 손이 그 가운데서 일어나야 돼요. 어떤 우리가 주장하는 어떤 틀에 의해서 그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한동안 많이 좀 고민을 했어요. 아, 이런 선교 현장에서 제가 봤을 때는 제가 기도할 때 쫄리는 거예요. 내 마음이. 아, 내가 만일 이런 지체들 향해서 나갔을 때 주변에서의 교회들이 나를 어떻게 볼 건가? 물론 다 오픈되어 있거든. 어떻게 볼 건가? 그래서 이게 혹시 뭐 다른 사람이 나를 막 이렇게 정죄하지 않을까? 근데 위축이 되어 있던 영적 상태가 그랬었어요. 제가 <clears throat> 우리 월요일 날인가요? 월요일 날 갔다 왔죠. 예. 어제 갔다 우리 성교사 목사님, 우리 총신이라면 그래도 한국 교회 가운데서 이게 합동 측 교단 꽤 그런 이 장자 교단이라고 나름 뭐 본인들이 이야기하지만은 그 총신에 있는 그 우리 총회에서 총회 선교국에서 이 그 북한 선교 어떤 그런 통일 선교사 제도를 세우는 어떤 그런 세미나를 이렇게 쫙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막 뭐 어떻게 제도를 세운다 뭐 이렇게 쭉 하면서 내가 탁 그 보면서 그 통일 선교사를 양육할 수 있는, 그다음 또 통일 선교 대학원 이런 것들은 이제 커리를 보면서 제가 그래서 마지막 질의응답하는 시간에 이야기를 했어요. 저기 교수님, 참 이런 통일선교대학원을 이렇게 세워서 너무 수고하고 너무 고생하셨는데, 통일선교사를 어떤 이 계급장 하나 만들어주는 그런 이 제도를 하나 만들려 하지 말고, 제가 봤을 때 이런 커리 가지고는 현장에 나가서 이 선교사로서의 어떤 자질이 제대로 세워 못 진다고. 나도 한국 교회 안에서 북한 부서 사역을 해보면서도 스태프들이 이렇게 그 능력 미달인 어떤 그런 모습들, 또 그리고 우리 선교에서 많은 스태프들이 왔다 갔다 견디지 못하고 떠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결국은 이런 이론적인 것보다도 이 현장에 가서 영성이 있어야 그 자리에서 감당할 수 있다. 영성. 이거 제대로 할 거면 좀 제대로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고. 그래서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을까 하다가 그래도 좀 하나를 만들어 생명을 살리는 어떤 도구를 하나 세워야 되는 것들에서 그래도 발언을 해야 되겠다. 뭐 그런 발언을 한다면 나를 뭐 그 다 교단 어른들이시거든요. <laughs> 뭐 손가락질 하든 어찌든 두 번째 문제고 참 것이 일어나야 된다 이런 마음이 좀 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선교적인 마인드, 참 생명이 세워진 어떤 그런 것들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근데 요즘에 딱 드는 어느 아침에도 그렇고 드는 마음이, 이렇게 걸어갈 때 있잖아요. 아, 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싸움이에요. 솔직히 저도 피곤하게 살고 싶지 않거든요. 그냥 편안하게, <laughs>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그냥 슬슬 살고 싶은데, 그래도 하나님이 펼쳐주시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곳, 그곳에 가서, 그것이 가서 뭐 있는다는 것이 이렇게 미혹계를 받는 일이 될지라도, 아니면 우리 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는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곳에 우리가 가서 머물고 거기 가서 사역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간다고 했을 때 있잖아요. 하나님 아침에 기도하는데 또 주시는 마음이 뭔가 하면 어마어마한 사단이 그냥 삼켜버리려고 이렇게 했어요. 삼켜버리려고. 삼켜버리려고. 사단이 어마어마한 사단. 삼켜버리려고 호시탐탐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했을 때 나는 어디 가서 눈불아치는 영하 20, 30도 올라 내리는 어떤 그런 이 한지에서 부두부두 떨면서 이불 하나 겨우 덮고 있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이 고달픈 곳에 쫓겨나갈 것 같은, 여러분, 그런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도 하겠느냐? 그래도 주님이 펼치시는 곳이라면 걱정해서 걸어가야죠, 주님. 할렐루야. 선교적인 마인드로 영적인 싸움을 사단과 할 수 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